어느 식당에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하여 예약 고객의 전화번호를 다음과 같이 적어두었대. 이 고객의 전화번호를 구하라 라고 얘기했어. 네 자리 숫자가 들어가는데 뒤에 네 자리 자연수는 가운데 세 자리 자연수, 가운데 세 자리 자연수 195의 소인수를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야씨, 어떤 웨이터가 고객 전화번호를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해라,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냥 문제 만든 거지.
근데 저거는 전화번호가 아니라 집 전화 아니에요?
그러네. 집 전화번호네. 055니까. 195부터 <laughs> 뭐 하면 돼? 그냥 소인수분해 하면 되겠지?
네.
5로 나누면 어떻게 돼? 5, 3, 15, 15니까 5, 9, 45.
5, 3, 15, 5, 45,
그 다음 3으로 나눠지네요? 3으로 나누면 또 뭐가 돼요?
13.
13 이렇게 나오지? 아, 195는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
3 곱하기 5 곱하기 13.
3 곱하기 5 곱하기 13.
14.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늘어놓은 수라 그랬죠?
3, 5, 10, 1.
예.
그렇지. 작은 수대로 차례대로 3, 5, 1, 3 이렇게 나오겠지. 성훈아, 이해 갔어 안 갔어?
아, 이걸 바꿔서 넣었구나.
이해 갔어?
예.
3이랑 5랑 13을 차례대로 넣은 거야. 13을. 1. 맞지?
이거 순서만 잘못 썼습니다.
순서만 잘못 썼어?
네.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니까 3하고 5하고 13을 차례대로 넣어야 되는 거야?
네.
알겠죠?
틀렸어, 오답.